한국의 정치적 상황은 최근 몇 년간 격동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둘러싼 부정 의혹은 국내외에서 뜨거운 논란을 일으키며 한국 민주주의의 투명성과 공정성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앰버서더 모스턴의 방한은 단순한 외교적 행사를 넘어 한국의 정치적 위기와 국제사회의 우려를 상징하는 중대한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모스턴 대사는 국제선거 참관단 단장으로서 6.3 대선의 부정 의혹을 조사한 인물로 그의 방한은 한국의 민주적 절차와 인권 문제에 대한 국제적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칼럼은 모스턴 대사의 방한이 갖는 의미와 그로 인해 촉발된 선거 부정 의혹 및 국제적 파장을 분석하며 한국이 직면한 도전과 향후 과제를 탐구합니다. 모스턴 대사의 방한은 한국 정치의 민감한 현안을 국제 무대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6.3 대선 당시 국제선거 참관단의 단장으로 활동하며 선거 과정의 투명성에 대해 강한 의문을 제기해왔습니다. 미국 의회 브리핑에서 그는 6.3 대선이 첫날부터 조작되었다고 주장하며 이재명 후보의 당선이 중국 공산당의 지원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파격적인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한국 내에서 극우 세력과 일부 보수 진영의 공감을 얻으며 논란을 증폭시켰습니다. 모스턴 대사는 이번 방한을 통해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과 면담을 시도하고 있으며 이는 선거 부정 의혹의 구체적인 증거를 확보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윤 대통령이 주장해온 선거 부정의 배후에 중국의 개입이 있다는 그의 믿음은 국제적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국제선거 참관단은 관련 보고서를 미국 정부기관에 제출한 상태이며 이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 연결된 정치적 움직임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모스턴 대사의 행보는 단순한 개인적 의지가 아니라 미국 보수 진영의 강한 정치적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는 한미동맹의 신뢰에 균열을 초래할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둘러싼 인권 침해 의혹은 모스턴 대사 방한의 또 다른 중요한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현재 열악한 구금 환경과 필수 의료 지원 거부 등으로 심각한 인권 침해를 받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폭염 속에서 기본적인 생활 조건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다는 보고는 국제사회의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모스턴 대사는 이러한 인권 문제를 공론화하며 한국 정부의 책임을 묻겠다는 의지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의 방한은 단순히 선거 부정 의혹에 국한되지 않고 한국의 사법체계와 인권 상황 전반에 대한 국제적 감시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미국 보수 진영이 윤 대통령의 구금을 정치적 탄압으로 간주하며 이를 계엄령 사태와 연계해 비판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방한은 한국의 민주주의에 대한 국제적 신뢰를 회복하는 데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모스턴 대사의 방한을 둘러싼 한국 정부의 대응은 논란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방한 일정 중 2025 북한 인권 서울 포럼 기조연설과 국회 세미나 등 사적 행사가 취소된 배경에는 정부의 개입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민주적 절차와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전체주의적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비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오히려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한 정부의 연루 가능성을 강화하는 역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모스턴 대사가 윤 대통령과의 면담에서 확보할 정보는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보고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한국에 대한 국제적 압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과거 브라질 선거 사기 의혹에 고관세를 부과한 전례를 보유하고 있으며 한국 역시 유사한 제재에 직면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는 한국 경제와 외교 관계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는 중대한 위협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한국의 민주주의는 현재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모스턴 대사의 방한은 한국 정치의 투명성과 공정성에 대한 국제사회의 엄중한 시선을 상징합니다. 그의 활동이 단순한 외교적 방문으로 끝나지 않고 한국의 정치적 안정과 국제적 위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해야 합니다. 한국 정부는 이번 사태를 투명하게 해결하고 국제사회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윤 대통령의 인권 상황 개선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정부가 이를 외면할 경우 국제적 고립과 제재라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모스턴 대사의 방한은 한국 민주주의의 현주소를 점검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적 사건이 아니라 한국의 정치적 투명성과 국제적 신뢰를 시험하는 중대한 전환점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번 기회를 통해 민주적 가치를 재확인하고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한 명확한 해명과 인권 문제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만이 한국이 직면한 위기를 극복하고 국제적 위상을 회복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모스턴 대사의 방한이 불러온 파장은 한국이 민주주의의 가치를 얼마나 소중히 지켜낼 수 있는지에 따라 그 방향이 결정될 것입니다.